그럴 거예요. 폭약은 축하 케이크 안에 숨겨진 채 브이아이피 관람실로 옮겨질 거예요. 대문이 닫히면 곧바로 기폭장치가 작동할 거고요. 삼 초. 삼 초 후에는 게임 데이터가 삭제된 것처럼 모든 게 사라질 거예요. 한때 관리자였던 사람으로서 난 당신의 신뢰를 좀 더 많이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당신이 나를 걱정하고 있다고 이해해도 되는 걸까요? 하지만 지금은 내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. 경기를 관전하는 브이아이피들은 단지 게임의 톱니바퀴에 불과해요. 악의 중심은 그들의 배후에 존재하죠.